자, 이 차식에 대해서 다음 두 조건이 성립할 때 실수 A 곱 에이비 값을 구하라 했지. 자, 이거 봐라. 첫 번째 조건은 뭐야? 두 근의 합이 나왔어. 그럼 두 근, 근 이렇게 나오면 근과 계수 관계를 쓰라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들어가 주는 게 좋아. 그러면 요렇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가정한다면 요렇게 인수분해 됐겠지. 그지? 는 영이야. 그럼 두 근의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얘는 근과 계수 관계에서 마이너스 a고 얘가 삼이래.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야. 자, 이거 일 번 이용한 거지. 자, 두 번째 조건은 뭐니? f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라는 에프엑스를 이용해서 만든 새로운 방정식인 거야. 그럼 어떻게 되지? 뭐 여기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으라는 거야. 이 x라서 같게 보는 게 아니고 함수는 여기 있는 거를 하나의 네모처럼 생각을 해줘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한번 다 넣어보자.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뜻이지. 그지? 요 에프엑스 자리에 네모 자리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식이 이렇게 변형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두 근은 뭐야? 그렇지. 여기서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니까 두 근은 뭐야? 이 알파 빼기 일이 아니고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 x는 이분의 일 플러스 알파 이분의 일 플러스 베타라고 나오지. 그지? 응? 그럼 이것의 두 근의 곱은 뭐야? 곱하면 사분의 일 플러스 알파 일 플러스 베타인데, 자, 따라서 사분의 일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인데, 응? 여기에서 우리 앞에서 구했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이야. 그럼 알파 베타는 뭐야? 두 근의 곱에서 알파 베타는 b잖아. 그지? 그러면 사분의 일 플러스 삼 플러스 b가 얼마가 됐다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됐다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풀어주면 돼? 양변에, 응? 자, 요거는 봐라. 양변에 사를 곱하고 이항시켜주면 에이비 값이 나옴을 알 수가 있겠지. 알겠어? 자, 요렇게 푸는 방법도 있는데, 어, 앞으로 더 공부하게 된다면 요 방법도 알아주는 게 좋아. 자, 일 번은 두 근을 알파 베타로 일단 둬. 일 번에 하면 두 근의 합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알파를 대입하면 영이야. 알파는 뭐야? 근이야. 근은 등호가 참이 되는 값이잖아. 그 베타를 대입해도 영이야. 베타가 근이라면. 그지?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은 삼이야. 이거 일 번에서 요걸 알 수 있는 거야.
알겠니? 그럼 이 번에서 두 근은 뭐야? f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 equal 영의 두 근은 뭐지? 즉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파가 되면 돼. x에 알파를 넣는 게 아니고. 그래야 얘가 알파라서 요 식을 적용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요거를. 요런 형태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x는 요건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좀 힘들지? 나누기 이라서 봐봐. 똑같이 나오잖아, 이렇게. 그럼 역시도 뭐야? 베타가 되는 걸 구해주면 이분의 일 플러스 베타가 되겠지. 알겠니? 그러면 이번 문제는 어떻게 해주면 돼? 여기서 두 근을 곱하면 아까도 나왔지만 사분의 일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므로, 그지? 그래서 어떤 사실을 알 수가 있지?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랑 하니까 삼을 넣어주면 알파 베타 이꼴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똑같이. 뭐 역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거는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해라. 자, 넘어갑시다. 자, 두 번째 거 한번 보자. 아까하고 똑같아. 안 되면 이해가 안 가면 첫 번째 방식으로 해주면 돼. 두 근이 알파 베타는 최고차항 모르지? 요렇게 인수분해 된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생긴 거지? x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거야. 그란 x는 뭐다? 이 플러스 알파, 그란 x는 뭐다? 이 플러스 베타 나오지. 그럼 두 근이 어떻게 생겼다? 이 플러스 알파, 이 플러스 베타가 됨을 알 수가 있다는 거야. 자, 두 번째 풀이법은 이거야. 두 근이 알파면 알파의 함수값은 영이고 베타를 대입하면 등호가 삼이 돼서 영이 됐다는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 돼. 이 식의 값이 영이 되도록 하는 x는 어떻게 구하면 돼? x 빼기 일을 계산했는 게 알파가 되면 된다는 거야. 그럼 그란 x는 뭐다? 이 플러스 알파. 똑같이 나오지. 그란 x는 뭐다? 이 플러스 베타다라고 똑같이 나와. 익숙해지면 두 번째 방법이 풀이 과정이 좀 더 짧지, 그지? 자, 다시 한번 더 읽어보고 예제 육 번을 먼저 풀어보고 듣도록 하자.
자, 보자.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합이 사일 때 다음에 두 근의 곱을 구하랬지. 그럼 역시 두 근을 알파 베타로 두고 익숙하지 않으면 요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 자, 두 근의 합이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라는 거야. 그럼 요것의 두 근은 뭐야? F의 삼분의 x 빼기 사는 A의 삼분의 x 빼기 사 빼기 알파. 삼분의 x 빼기 사 빼기 알파 베타는 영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두 근이 뭐야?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니까 뭐가 되지? 삼분의 x 빼기 사가 알파. 즉 x는 뭐다? 삼 알파 플러스 사라고 나오지. 마찬가지로 계산해주면 얘도 똑같이 나오겠지. 자, 두 번째 방법으로 해볼게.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면 F알파가 영이고 F베타가 영이면 두 근의 합이 사라는 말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라는 뜻이야. 알겠니? 그러면 F의 삼분의 x 빼기 사 이퀄 영의 두 근은 뭐다? 삼분의 x 빼기 사가 알파가 됐다는 거야. 그란 x는 뭐지? 똑같이 삼 알파 플러스 사. 똑같이 나오지? 똑같이 나오겠지. 그러면 얘 두 근의 합은 뭐야? 삼을 묶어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팔이니까 여기에 사를 대입해주면 이십하고 나오는 거야. 넘어갑시다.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의 정수일 때 양의 정수 m의 값을 구하랬지. 자, 두 근이 양의 정수고 m도 양의 정수래. 자, 이거를 부정방정식에서 원래 배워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다루고 넘어가도록 할게. 두 근이 모두 양의 정수면 알파하고 베타가 양의 정수야. 그러면 두 근의 합이 뭐다? 이 엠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두 근의 곱은 뭐다? 사 엠이지. m도 양의 정수래. 그지? 그러면 봐봐. 고등학교 수학에서 문자가 이렇게 세 개면 얘 얼마, 얘 얼마, 얘 얼마 구하려면 최소한 등식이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선 등식이 두 개밖에 안 나와. 근과 계수 관계 외에서 딱히 떠오른 게 없지. 이건 알 수 있겠다. 두 근이 양의 정수면 정수는 유리수에 포함되고 유리수는 실수에 다 들어가니까 실근이 되니까 판별식 D는 생각해 줄 수 있지. 어? 사분의 D 공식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서는 판별식은 한번 따져주는 정도로 하기로 하고 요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생각해 줘야 돼. 알겠어? 두 근이란 말이 나오면 근과 계수의 관계 생각해야 되고, 알겠어? 실근이란 말이 나오면 판별식은 기본적으로 생각해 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풀지? 자, 일 번식이라고 이 번식이라고 하자. 일 번식과 이 번식에서 일단 문자를 먼저 하나 소거하자.
고등학교 수학은 문자의 개수가 등식의 개수보다 많으면 한 문자를 빨리 먼저 속에서 문자를 한 문자로 정리해 주는 게 참 좋은 방식이야. 그래서 나는 여기서 뭐를 없애냐면, 자, 일 번식에다 이를 곱해서 m을 없앨 거야. 이 두 식을 빼. 빼면 좌변끼리 빼고 우변끼리 빼겠지. 그지? 빼면 이렇게 되지. 자, 여기에서 푸는 게 중학교 때 배우지 않은 방식이야. 근데 알파 베타 정수랬기 때문에 얘를 인수분해 꼴로 나타낼 거야. 왜? 정수는 모두 약수를 가지거든. 그지? 그래서 알파를 먼저 묶어. 잘 들어요 하는 방식을. 그 다음에 어떻게 주냐? 베타에 있는 수 마이너스 일을 묶어서 베타를 적어. 근데 인수분해 한다 했잖아 내가. 그래서 여기 빼기 일을 내가 억지로 만들 거야. 그럼 뭐야? 사실은 이걸 다시 분배를 마음속으로 해봐. 마이너스 이 베타까지 나오는데 사는 없었던 수잖아. 그지? 그래서 다시 사를 빼. 그럼 다시 정리해봐. 이 식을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니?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는 사. 원래 식하고 똑같이, 그지? 결론은 식이 변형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요 상태에서 어떻게 주지? 사를 이항시켜. 사를 이항시켜주면 사를 이항시켜도 되고, 선생님은 사실 여기서 양변에 똑같이 사를 더하는 걸로 많이 한다. 알겠지? 베타 마이너스 이를 묶어내줌으로 해서 좌변이 인수분해 꼴 되는 거야. 즉 인수분해 꼴 이꼴 상수로 만드는 게 이런 정수 조건이 있을 때 많이 쓰는 방식이야. 기억해라 이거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파 베타를 어떻게 찾지? 자, 여기 칸이 좁음으로 이걸 조금 지우고 표를 그려서 한다. 알파도 정수, 이도 정수니까 알파 빼기 이, 베타 빼기 이도 정수잖아. 곱해서 팔이 될 수 있는 수 정수니까 일, 팔, 이, 사, 사, 이, 팔, 일 이렇게 되겠지. 물론 음의 정수도 있는데 조건상 양의 정수가 되는 거는 마 일, 마 팔, 마 이, 마 사 해보면 안 나와. 원래는 다 이렇게 따져줘야 돼. 알겠니? 자, 그렇다면 그란 알파 베타는 뭐지? 자, 알파 베타 어? 를 한번 적어보자.
어떻게 해주면 돼? 알파는? 알파 빼기 이가 일이니까 여기다 각각 이를 더해주면 되겠지. 삼, 이를 더해주면 얼마가 돼? 십. 요 이 더해주면 어떻게 돼? 요거는 양수지만 베타도 다 이를 더해봐. 이거 잘못됐네, 그자? 자, 근데 여기서 알파 베타가 모두 정수인 거는 뭐가 있냐면 요거밖에 없어, 요거밖에. 나가리. 양의 정수가 안 되지, 그지? 근데 정수 m을 구하래. 풀게, 풀게 엄청 많지? 그럼 요 이 번에 의하면 알파 베타를 구해주면 되네? 먼저 알파 베타는 뭐야? 삼십, 이십사, 이십사, 삼십이야. 근데 이게 사의 배수잖아. m이 정수니까. 사의 배수가 아니고 또 제껴. 따라서 알파 베타는 이십사 이꼴 사엠이니까 m은 얼마가 나온다? 육 하고 나오겠지. 알겠니 얘들아? 자, 다시 한번 크게 일 번, 여기가 지저분하지만 이 번, 마지막에 삼 번이야. 지저분해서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 자, 다시 한번 더 적어줄게. 일 번식에다가 이를 곱하면 이 번식에서 일 번식을 빼는 게 아무래도 이 차식이 앞에 오는 게 좋으니까 그래. 편하니까. 알파를 묶고 양변에 사를 더하면 팔이 되지. 그지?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기를, 자, 곱해서 팔이 되는 정수.
그란 알파 베타는 이거는 표를 그리는 게 훨씬 쉬워. 빨리 풀 수 있어. 여기는 나가리. 양의 정수가 안 나왔지? 그럼 알파 베타는 뭐다? 삼십, 이십사. 두 가지가 나오는데 바로 by 이 번에 의하면 알파 베타가 사 엠인데 사 엠이 삼십 또는 이십사인데 사의 배수가 아니지. 따라서 m은 육이야. 그 육을 여기 판별식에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봐, 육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육, 사, 이십사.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성립하지. 그지? 따라서 답은 육이 되는 거야. 넘어갑시다. 자, 이번에 다음 시간에.